안녕하세요. 인터풋볼 김대식 기자입니다. 올림픽 대표팀이 도쿄올림픽을 앞두고 이제 가나와 두 번의 평가전을 치르게 되는데요. 6월 12일과 15일 경기가 펼쳐집니다. 올림픽 대표팀의 전력이 이제 국가대표팀만큼 탄탄해서 많은 팬들이 기다리고 있는 경기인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가나와의 평가전을 앞두고 몇 가지 핵심 포인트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대팀인 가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가나 올림픽 대표팀은 한국과 상대하기 전에 일본과 먼저 맞대결을 펼쳤었는데요. 5일 열린 경기에서 일본에 6대0 대패를 당했습니다. 일본이 최정예로 맞선 것도 사실이나 큰 점수 차이로 패배하면서 과연 가나가 이제 평가전 상대로 적합하느냐 이런 의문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가나 대표팀 선수들은 대부분 이제 가나 1부 리그 선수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선수들이 현재 한국 올림픽 대표팀들 선수들보다 3, 4살 어립니다. 그래서 경험적으로나 실력적으로나 조금 부족해 보이는 것도 사실이어서 평가전 상대로서 조금 아쉬운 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걱정되는 점은 가나 올림픽 대표팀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나왔다는 점입니다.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선수는 곧바로 격리됐고 나머지 선수들과 코칭 스태프들은 음성 판정을 나와서 일본전이 계획대로 진행됐습니다. 대한축구협회도 일본과 가나의 평가전이 무리 없이 진행된 만큼 계획대로 이번 두 번의 평가전을 진행한다고 밝힌 상태입니다. 이번 올림픽 대표팀도 100% 최정예 멤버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이번에 A 대표팀과 올림픽 대표팀의 소집 기간이 겹치면서 파울로 벤투 감독과 이제 김학범 감독이 선수 선발을 놓고 약간의 줄다리기가 있었는데요. 그 과정에서 이제 파울로 벤투 감독이 이끄는 A 대표팀이 우선권을 갖게 됐고 송민규, 이동경, 원두재 같은 올림픽 대표팀 핵심 선수들이 A 대표팀에 뽑히게 됐습니다. 이를 두고 이제 김학범 감독이 일본이 좀 부럽다는 발언을 남겨서 화제가 되기도 했었는데요. 그래도 대표팀에 뽑힌 선수들을 제외한다면 올림픽 대표팀에 뽑힐 만한 선수들은 전부 다 뽑혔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가나와의 평가전에서 가장 지켜봐야 될 선수는 이강인 선수인데요. 김학범 체제에서 이강인 선수가 올림픽 대표팀에 뽑힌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김학범 감독은 이강인을 다양한 포지션에서 활용해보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러 포지션에서 이강인 선수가 이 기존 올림픽 대표팀 선수들과 어떻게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지가 관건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일단은 4-2-3-1 포메이션으로 봤을 때 중앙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에서 이강인 선수가 선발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강인이 올림픽 대표팀에 소집되면서 이제 기존 올림픽 대표팀 선수들도 기대가 큰 것 같습니다. 이미 올림픽 대표팀 선수들은 이강인을 막내형이라고 부를 정도로 많이 친해졌다고 하는데요. 빠른 발을 가진 이동준, 엄원상, 정우영 같은 선수들은 이강인의 패싱력을 잘 살리기 위해서 자신들이 좀 침투를 더 잘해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강인만큼 주목해야 될 선수가 있겠다면 바로 이승우 선수와 백승호 선수겠죠. 다만 약간의 의구심이 드는 선발이기도 합니다. 이승우 선수는 이제 신트트라위던에서 포르티모넨스로 임대를 떠났지만 1군 무대에서 거의 활약을 못했습니다. 이제 경기력 저하가 우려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특히 이승우가 포함된 이선은 올림픽 대표팀에서 가장 경쟁이 치열한 포지션입니다. 송민규, 이동준, 엄원상, 이동경 등 쟁쟁한 선수들이 있고 이 선수들 대부분 K리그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죠.
그럼 이승우 선수가 과연 이 선수들과 경쟁했을 때 본인만의 장점을 얼마나 드러낼 수 있는지가 관건으로 보입니다. 백승호도 마찬가지입니다. 백승호도 지난 성남FC와의 경기에서 환상적인 프리킥골로 이제 K리그 데뷔골을 넣기도 했지만 그전 경기들에서 과연 경기력이 좋았는지는 살짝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이제 김학범 감독은 3선에서 활용하는 선수들을 보면 활동량이 좋고 팀에 좀 헌신적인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선수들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과거에 이제 원두재, 맹성호 같은 선수들이 이제 주전으로 많이 활약했었죠. 반면 이제 백승호 선수는 패스나 이제 킥력에서 본인의 이제 강점을 가진 선수인데 백승호 선수가 김학범 감독이 요구하는 바를 얼마나 잘 수행해줄 수 있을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또 이제 팬들이 주목해야 할 만한 포인트는 와일드카드입니다. 지금 올림픽 대표팀은 손흥민, 황의조, 권창훈, 김민재, 박지수 등 여러 선수들을 올림픽 와일드카드 후보군으로 검토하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이선 자원은 혹은 수비진에 이제 와일드카드를 뽑지 않을까라는 이제 의견이 많은데요. 특히 수비진을 좀 중점적으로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제 김학범 감독은 명단 발표 기자회견에서 좌우 풀백과 센터백을 콕 집어 말하면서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한다 이라며 일종의 경고 메시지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6월 말에 이제 최종 명단이 발표되는데 과연 어떤 포지션에서 어떤 선수가 이제 와일드카드로 적합할지 이런 걸 함께 고민해보는 게 이번 가나와의 평가전을 즐길 수 있는 재밌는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제 가나 평가전 이제 선발 명단을 한번 예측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4-2-3-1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선정했는데요. 스트라이커 포지션에는 조규성, 그리고 2선에는 정우영, 이강인, 이동준이 나설 것 같습니다. 이제 3선에는 조금 3선이 좀 고민이 많았는데 백승호, 맹성욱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요. 수비진은 좀 큰 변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김진야, 이상민, 정태욱, 김태환으로 조금 구성될 것 같고 아마 골키퍼 포지션에는 송범근이 그대로 선발로 나올 것 같습니다.
Oh, and I'm working on.
그럼 이렇게 올림픽 대표팀의 가나와의 평가전 핵심 포인트와 베스트 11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벌써부터 이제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